네, 안녕하십니까.
아닙니다.
야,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 단풍나무 투 상황극 해볼 건데, 야, 소리가 너무 크다.
아, 소비양아, 왜 혼자 하는데? 다시.
싫어, 임마.
누나 들어와.
야, 야, 인사해.
어디 있어?
멜로랑 태호 인사해.
어디 있어요, 오빠?
너 내 집. 니 어디 있니?
안녕하세요.
아?
오빠, 전
어, 저기 있다.
안녕하세요.
보이죠?
어, 잘 보여, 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멜로입니다.
나와.
왜 때리는데, 너?
야, 야!
지가 먼저 때렸으면서.
야, 상황극을 일단 시작해볼 건데, 두 번째, 이번에 두 번째 날입니다. 야, 하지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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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나지? 저번에 했던 거.
아.
그래, 그 상태로 하면 돼.
아.
알겠지?
왜 때리는데?
지금 우리가 동물들을 키우고 있어서 좀 시끄러워요.
아.
야, 소리 좀 꺼.
얘, 얘, 늑대들 때리면 안 되겠지?
이, 때려도 안 때리는데?
자,
따라와.
죽이자.
나나나나나. 난 연수한테 전화를 했다. 띠.
나한테 전화해.
나 집에 없다.
메, 멜로한테 전화를 했다.
나 집에 없다.
나한테 전화해.
아, 싫어. 니 가까이 있다, 이거. 아, 연수도 가까이 있네. 연수야! 아, 멜로야!
어?
멜로야, 멜로야, 멜로야.
어?
근데 얘 늑대는 뭐야?
몰라. 쫓아오던데?
어디서, 어디서, 우리 집에 와.
산에서 내려왔어. 산에서 내려오더라.
아, 진짜?
응.
여기는 내 집이다. 하하하.
그래.
누나! 여기까지.
야, 우리 또 농사 지어야 되지 않나? 어? 아이. 니 왜 사람이 달라졌어?
왜?
니 말고 이 자식아.
누구다?
어, 니, 니 스킨이, 어, 아니, 그, 옷이 많이 바뀌었다.
내가 나무 곡괭이 줄게.
나도.
아, 나무,
가, 임마, 가.
왜 때리냐고.
내가 모르고 나무 갱이를 만들어 버렸네.
알겠어, 알겠어, 안 할게, 안 할게.
한 명은 나무 갱이 써.
그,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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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곡괭이.
나도.
아, 나, 나무 갱이.
그래.
그만 때려, 이. 알겠어, 안 할게, 안 할게.
그럼 난 곡괭이. 이제 우리 캐로 갈까?
어딨어, 곡괭이?
상자 안에 봐봐.
아, 나무 곡괭이.
음, 나무 갱이. 아, 진짜. 빨랑가. 야, 메, 멜로야, 빨리 같이 가.
그래. 빨리 와.
같이 가!
니들이 안 오는 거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갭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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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갭시다.
이거 저기도.
갭시다.
깁시다, 깁시다, 깁시다.
다, 다 이긴 거다.
근데 농사 없는 거 아니야?
없어?
다른 데 가자. 다른 데, 여기 말고 농사 짓는 데 다른 데 가자.
아, 싫어. 나 여기
씨앗 좀 심어.
씨앗 심으면 나오지. 어, 나 씨앗을 지금 캐고 있네. 어? 여긴 어디지?
호야, 너 씨앗 좀 심어. 그래야지 또 나지.
나 씨앗 좀 심을게. 이십구 개야.
오늘 심어야지 내일 또 와. 또 나.
알겠죠?
마음씨가 착하네.
마음씨가 착하네. 이거랑 뭔 상관이며? 아, 여기 단풍나무 도시, 도시, 단풍나무 도서관, 도서관, 그 뭐지?
네.
동, 동네는 좋은 것 같아.
완전
그러니까.
뭐, 뭐야?
서울인 것 같아요. 아니에요. 제가 생각한 거예요.
야, 니 그럼 쓰그리면 나가, 임마.
풍차랑 도서관이랑 집이랑 단풍나무까지 있네?
내 친구들, 친구들. 안녕, 안녕. 아, 누나, 나 사포야.
나 충전 안 하고 있어.
어, 이호가 어디 갔지?
그러게.
부드러운 사람이네. 어, 여기 더 있어, 연서, 아, 메, 메, 멜로야.
멜로 가자.
아, 멜로.
씨앗 좀 심어.
아니, 연서랑 멜로가 그거 해서.
연서랑 멜로? 걔가 누구야? 멜로는 아는데 연서는 몰라.
음흠. 일단 일에 집중해보자고. 아, 내 물에 또 빠졌어. 어, 옷 빠졌다. 뭐야, 늑대야?
응.
안 무서워?
몰라, 안 때리는데? 존나 빨개졌어.
이상하지?
나 때리, 나, 나 따라와. 귀여워.
귀엽다고? 뭐야, 이거.
소리는 시끄러운데 귀여워.
뭐가 귀엽냐? 난 나 성질 굴리는 늑대는 싫어.
오빠 어디 있어?
나?
응. 밭에 있어?
어, 난 나갔어.
어디? 어딘데 오빠 집에 가고 있어?
응. 내 집에 가지 어디 가겠니? 나 작업대 좀 빌릴게.
그래. 깨서지는 마.
밖에서. 나 하, 아! 야, 안 때려.
그때? 어, 아직도 떨려, 그때.
무서워?
응.
내가 그러길래 왜 때렸니? 아, 작업대, 응, 여기 있다.
어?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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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빵 이십사 개, 빵 이십사 개. 음, 음,
빵 누가 다 가져갔어?
바나나, 아무, 안, 어?
어? 빵 누가 다 가져갔어?
아, 나 안 가져갔는데. 나, 난 내 거 만들기만 했는데.
근데 왜 빵이 더 없어지지? 오빠 사물함에 한번 봐봐.
원래 진짜 없다니까.
진짜? 어, 진짜네? 오빠 일단 우리 화로를 만들어야 돼. 화로를.
바로 왜?
우리가
응.
지금 고기가 없잖아, 구운 고기가.
응.
그래서, 아, 잠깐만.
아, 요, 진짜!
화로만, 우리, 우리가 조약돌을 캐야 돼, 조약돌.
침대 내놔, 임마!
그럼 용암이 있어야 돼. 오빠 잘 자.
어, 나 잘게.
어. 나 아직 안 잤어.
이상하게 되네, 이러면.
따르릉, 따르릉.
빨리 자.
알겠어. 눈 왜 안 감겨? 그거 때문에?
어. 야, 이호 빨리 자라!
이제 눈 감겨.
눈 감겼다. 아이고.
아이고, 잘 잤다.
어, 어제 약초했나?
악수하자, 효야. 자, 악수.
배고프니까 케이크 좀 먹어야겠다. 냠냠냠. 어, 맛있죠.
우리 꼬꼬들이 알을 낳았어요.
얘를 아직도 기다렸네.
꼬꼬들이, 꼬꼬들이 알을 낳았어요.
어이구, 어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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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멜로야.
어?
멜로야.
어?
애들이 너무 시끄러워.
왜 문 열어놔?
시끄러워, 너무. 얘 뭐야? 꺼져.
아. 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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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야, 멜로야!
어?
너희 집 동물 너무 시끄러워.
우리 집?
응.
그래도 먹을 게 필요하니까 키울 수밖에 없잖아.
아이고. 애들이 막 돌아다니는데? 아, 시끄러워서 잠을 못 자겠네.
아, 미안해. 제발, 제발.
아, 아.
그리고 지금 잠잘 시간도 아니거든.
아, 난 낮잠 자야 돼.
낮잠 소리야.
아이고, 졸려라. 아, 저기 소가, 아유, 시끄러워. 아이. 어! 저기,
아! 아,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왜, 왜, 누구 때문에 죽었어, 연서야?
나 안 죽었어.
아유, 누구 때문에 죽을 뻔했어, 멜로야?
몰라. 소 있는데 끼어가지고.
안 됐네.
소가, 소가 잔뜩 있더라.
이 버섯수 농장이네, 여기가.
아, 누가 나 때려. 아, 효우가 때려고. 효우가 저절로 때려준대, 내가.
어, 진짜?
응.
이호가 너 싫어하나 봐. 그런가 봐.
아니, 진짜인 것 같은데.
아니야. 그런 건 아니야. 아, 때리고 싶어. 아, 나 좀 낮잠 좀 자야겠다.
그래.
니들 때문에 너무 시끄러워서 못 자겠어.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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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반가워.
난, 난. 아, 졸려.
내가 학교 가방 좀 챙겨줄게.
어.
안 열어줘. 어, 열어줘.
아야.
자, 도시락.
그래.
내가 도시락 내었어.
어, 잘 가.
응, 빠이빠이.
빠이빠이. 시청자 여러분, 빠이빠이.
빠이빠이.
방송 마치겠어요.
같이 갔어요.